소통하는 법. 네, 걷다 보면 한국인만 있는 게 아니죠. 네, 세계, 전 세계인들이 모이는 길이에요. 그 길을 걸으면서 소통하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?
음, 저 제가 영어를 잘하는 <laughs> 편이 아니라서 기본적인 건 되는데 약간 진짜 친구가 되진 못했어.
음. 음. 음.
약간 벽이 느껴졌달까?
음.
언어의 장벽이.
어.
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제가 첫 해외에 나가는 거였거든요.
음. 음.
그래서 약간 외국 친구에 대한 로망도 있었고 이랬는데 딱 가니까 <laughs> 너무 그게 크게 느껴져가지고 나중에는 한국 사람들 <laughs> 많이 사귀고 아 누가 영어 잘하는 애 있으면은 옆에서 쫄래쫄래 따라가서 약간 즐기는 척 하다가 약간 소통하고 싶으면 이 누나는 자신감으로 <laughs>
음. 음. <laughs> 어. 음. 어. 아. 음. 네. 저는 그 벽도 부순 자신감 하나로 벽 부쉈습니다. 언어도 중요하지만 가장 그 전에 가장 중요한 게 오픈 마인드라고 저는 생각해요. 네, 특히 미소. 그냥 웃고만 있어도 <laughs> 그 사람들이 다가오더라고요. 그 후에 언어는 손짓 발짓로, 발짓을 해도 통하는 게 언어이기 때문에 네.
맞아요. 다 통하긴 하더라고요.
맞아. 통하긴 통하죠.
근데 말 안 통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. 사람의 좋은 면만 보니까 <laughs> 깊은 얘기를 하면은 <laughs> 맞아요.
아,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겠네요.
<laughs> 약간 좋은 추억으로만 남길 수 있는 말이 안 통해서.
아, 네. 저는 말이 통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에는 이렇게 또 생각, 역시 사람의 생각은 다 다른 것 같네요.
<laughs>